십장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화음과 여루멜 왕 피럼과 라기스 왕 야비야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부원을 치자 이는 기부원이 여우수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무리 족속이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야르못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부원에 대진하고 싸운데라 기부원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우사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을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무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지나이다 함에 여우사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갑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우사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없리라하신지라 여우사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우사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그게살 육하고 벳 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 호론의 비탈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시며 그들을 죽였으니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가래에 죽은 야보다우박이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여호와께서 아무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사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봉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알론 골짜기에서 그려지어다 하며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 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느니라야살렛에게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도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 고에 숨었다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고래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우사가 이렇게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맞고 사람을 그때 때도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우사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차멸하였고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은 평안하니 맡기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우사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눌려 이스라엘 자손에 대적하는 적 없었더라. 그때 여우사가 이르되 굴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다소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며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다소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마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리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박을 브라함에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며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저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대로조었다가 해질 때 여호수아가 명령하며 그들의 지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안 던지고 굴 어귀를 푼 둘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은 여호사아가 마키다를 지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마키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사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마키다에서 림나로 나아가서 림나와 싸웠어. 싸움의 여호와께서 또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한 사람 남기지 않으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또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림나이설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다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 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림나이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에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했더라. 여호수아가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사가또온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에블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사가 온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석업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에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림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요호사가 그온땅곧 산지와 내곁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절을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요호사가 또 가데스바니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본에 이르기까지 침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사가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이라여호사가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1 1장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요박과 시모 왕과 악삼 왕과 및 쪽 산지와 기네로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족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해족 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 사람에게 사람을 보내매 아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갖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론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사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돌아가지 말라 내일 이몸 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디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여호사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론 물가로 가서 그 갑자기 그때 습격, 습격할 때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벽파하고큰시돈인가 미세르봇 마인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철죽이고 여호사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렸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우사가 돌아와서 하솔을 치하고 그 왕을 갈랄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갈랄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러살랐고 여우사가 그 왕들의 모든 성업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갈랄로 쳐서 진멸하여 붙였으니 여호와의종 모세가 명령하던 것과 같이하였을때 여우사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을 불살하지 아니하였으며 이 상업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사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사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사가 호 이같이 그온땅곳 산지와 온 내기과 곳은온 땅과 병지와 아랍어와 이스라엘 산지와 병지를 점령하였으니 곧새로 올라가는 할락라 산에서부터 헤르몬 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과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죽여 쳐주겠으며 요사가 그보다 왕들과 싸운 지 오랫동안이라 기본 주민 희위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요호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라하시이었더라 그때에 요사가 가서 산지와 해브론가 드빌과 아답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왕들의 사업들을 진멸하여 붙였으으로 이스라엘의 땅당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도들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사가 여호와께서 모세의 명을 말씀하신 대로 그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집파의 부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끝쳤더라. 12. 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쪽 해두는 쪽곳아르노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제하고그 땅에서 저축기 왕들은 이러아니라 시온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말렉 족성의 왕이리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노 골짜기 가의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라 절반을 곧 암몬 제선의 경계 야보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기내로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 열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산 기스까지이며 오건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롭과 에드리에 거주하던 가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는 땅 헤르몬 산과 살레가와 온바산과그밑 그술 사람과 마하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라 절반이니. 에스범 왕 시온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보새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보새가 그 땅을 르벤 사람과 가사람과 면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쳤더라 여호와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발가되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후분에 따라 소유를 주었으니 고산지와 평지와아라어와 경사지와 강야와 네게곧의 족속과 아마르 족속과 가난 족속과 그리스 족속과 휴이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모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슬 왕이요, 하나는 디벨 왕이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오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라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라 왕이요, 하나는 마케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다프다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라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두 왕이요, 하나는 아술 왕이요, 하나는 시모 왕이. 시몬, 물은 왕이요, 하나는 악사 왕이요, 하나는 다나 왕이요, 하나는 무기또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눈용녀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요 왕이요, 하나는 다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 한 왕이었더라. 십삼장 요사가 나이가 많아 늙으면 여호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어들 땅에 매우 많이 남았다. 이 남은 땅은 이러 아닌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들 족속의 모든 지역 곳 애굽 앞 시올 진내에서부터 가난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스 사람의 다소 통치자들의 땅곳 가다족속과 아스도족속과 아스골론족속과 가드족속과 에그론족속과또 남쪽 아위족속의 땅과 또 가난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사람에게 속한 부하라와 아머리족속의 경계 아비까지와 또 그발족속의 땅과 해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곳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마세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 르봇 마인까지 산지의 모든 주변 곳 모두는 신혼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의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에스라엘에게 분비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지파와 원에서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먼어스 반지파와 함께 르벤족 속과 가족 속은 요단토 쪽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이 받았는데 여호와아의종 여우, 모세가 그들에게 중라하니곧아르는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에를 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상업과 디본까지 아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릴 때아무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곳암문 족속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라트가 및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산리가까지 온 바산 곳 르바이 남족속으로서아스타 옥과 에드리 이에서 다스리던 마상 왕복의온 온나라, 나라라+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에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구슬 족속과 마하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낸 자니말으로 구슬과 마하가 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느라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여우사가 기업으로 채는 것이 없었으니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드린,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 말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루벤 지 사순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노 골짜기가 있는 아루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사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곳 디본과 바못 바엘과 벳 바엘 무온과 야스와 그대못과 메바가 기라다임과 신마와 골짜기, 언덕에 있는 세렛살과 베풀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요시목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즈본에서 다스리던 아머리북족의왕 시온의 온나라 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공주들 곧 미드, 미디안의 드미 귀족 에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사용하는 중에 보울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클날로 죽였더라. 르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라. 모세가 가이파고가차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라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라바왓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즈번에서 라맛 미스베, 미스베와 그도님까지와마나임에서드빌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아름과 벳니무라와 습곡과 하반 아, 사본곳 헤즈번 왕 시온의 나라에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중내로 바다에까지라 이는 좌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상업들과 주민마을들이니라 오세가 문에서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을 때, 문하스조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들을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곳 바산 왕 오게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골 육십 성읍과 길라 절반과 바산 왕 오게 나라 성읍 아스타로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스의 아들 마기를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들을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받은변모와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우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대신이었더라. 14. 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우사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을 분배한 것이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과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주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문나세와 에브라임의 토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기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상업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우사에게 나오고. 그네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비 여호수에게 말해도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이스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예를 당신이 아시는 바라내 나이 사십 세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땅을정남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영제들은 백성이 간담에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할 진즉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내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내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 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 이산재를 내게 주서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 날에 들실 으 거니와 그곳에는 아낙자손이 있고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상업들은 크고 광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주차 내리다니여호사아가 여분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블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헤브론이 그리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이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음이라헤브론의옛 이름은 기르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15장 또 유다 자손의 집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에 끝은 신강야까지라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여매의끝곳 남양한 해만에서부터아그라밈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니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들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가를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만데에 이르나 외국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라 경계 끝이 되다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여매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하만에서부터 베드 호르갈로 올라가서 베드 아라바 북쪽을 지나 느벤자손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골짜기에서부터 드비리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도민 빛을 맞은편 길갈로 향하고 나아가 엔셈의수 물들을 지나 엔루게를 이르며또 흰눈에 아또힌눈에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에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흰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마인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 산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곳. 기라 여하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의 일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하림 산 곳, 그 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베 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밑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그론을로 드어 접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염네해를 이르나니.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이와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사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사가 길에 아르바 꽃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기수로 여분의 아들 칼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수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이만과 달매를추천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티빌 주민을 쳤는데 티빌의 본 이름은 기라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라세벨을 쳤어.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르라 하였더니 갈렙이 아우크나스의 아들이 운니엘이 그것을점령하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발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바치고자 하고 낙이에서 내림에. 갈렙이 그에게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땅으로 보내시오니 씨앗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비 밑샘과 아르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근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업들은 가셀, 갑셀과 <laughs> 에델과 아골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나다와 게릴스와 하솔과 인난과 가벨렘과부알룩과 하솔 하타다와 그리욧 그리욧 헤스론 곧 하솔과 이맘과 세마와 물라다와 하야살 갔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 추알 슈얼, 추알과 벨 세바와 기아 비스요다와 바라와 임과 에셈과 엘둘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마나와 산산나와 르바우과 실힘과 아임과 르모니니 모두 스물아홉 사악과그 말들이었음. 평지에는 에스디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 님과 담보아와 에남과 야르목과 아돌람과 소구와 아세가와 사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루다임이 여인의 성악과 그 말들이었음. 아스나님과 하다사와 믹윗자각과 들돈과 미스베와 욕들 과라기스와보스가과 에글론과 막감과 리맘과 가델리스와 그대로가 벤다군가 나마만 마뀌다이니 열여섯 성과 그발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가 입다와 아스나와 드십그일라와 악식과 마르산이 아홉 성과 그발들이었으며 에글론과 그졸락들과 그발들과 에골레네스부터 바다까지 아스도 곁에 있는 오대 성악과 그 말들이었으며 아스톡과 그 출락들과 그 말들과 가사와 그졸락들과그 말들이니 애굽신의 와 대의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삶일과 야틱과 소고와 단나와 히라산나와 드빌과 아압과 에스드무와 아님과 고생과 훌론과 홀론, 길루이니 러한성악과그 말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베타부아와 아베가와 홉, 나, 홉다와 기라 아랍아고 헤브론이스월인니아 헤브론과 스월인이 아홉 성읍과 그 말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다와 이스라엘과 육담과 산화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난이 열 성읍과 그 말들이었으며 할술 할술 할훌과 벳술과 그들과 마하라과 벳 아눈과 엘드군이이열아 여섯 성읍과 그 말들이었으며 기라 바할곧 기라 요야린과 리파인이 두 성악과 그 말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마틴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 성악과 엔게이 여섯 성악과 그 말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족속이 붙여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